오늘 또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 임은미 선교사 묵상입니다. 이천이십일 년 구월 이십사일 금요일 최고의 날. 내가 의인인지 어떻게 아는가? 잠언 십이 장. 나는 어느 곳에 초청을 받아 설교나 강의를 가게 되면 보통 물어보는 질문 중 하나는 어떤 주제를 가지고 내가 말씀을 전하면 좋겠냐는 것이다. 어제는 암웨이 위너스 그룹 신우회를 가야 했기에 평상시 하던 대로 위와 같은 질문을 보냈다. 그랬더니 답이 오기를 한 사람의 중요성과 어떻게 사업이 사역으로 연결될 수 있는지에 대한 설교를 해주었으면 좋겠다고 한다. 부탁한 주제가 참 마음에 와닿았다. 자신들이 하는 사업이 사역으로 연결될 수 있는데 동기부여라든가 도전이 되는 말씀을 준비해달라는 것이니 말이다. 나의 거의 모든 설교는 보통 기승전, 복음 전파로 마친다. 우리 모든 사람의 삶의 목적은 한 가지, 복음의 통로가 되어야만 한다고 나는 믿기 때문이다. 그 통로로서는 내 건강, 내 시간, 내 재정, 내가 갖고 있는 모든 관계들을 다 포함한다고 하겠다. 어제 그 신우회에는 보통 삼백 명씩 모인다고 한다. 그런데 요즘 코로나라서 열다섯 명인가 아마 암웨이에서 등급이 높은 분들만 어제는 참석을 하도록 허락이 된 것 같다. 신우 회장님이 자신의 자비로 이렇게 회원들이 성경 공부를 할 수 있도록 영성원을 만들었다고 한다. 십사 년인가 하셨다고 하는데 그 영성원을 통하여 성경 공부를 하게 하고 그 성경 공부를 통과한 모든 분들이 예수님을 믿게 되었다고 한다. 어제 내가 간 곳이 그 영성원 장소였던 것 같다. 내가 들어서자 회장님이 어제 그곳에 온 모든 분들은 예수님 정말 잘 믿는 사람들이, 사람들이니 말씀을 세게 해달라고 하신다. 흐흐흐. 말씀을 세게 해달라? 강사들은 이런 말 좋아한다. 이십 명 안 되는 것 같은데 예배 분위기 정말 짱. 어디 부흥 집회 인도하러 온 것 같았다. 예배 다 마칠 즈음 송정미 사모님이 나타나 주셔서 어제 신우에 오신 분들은 생각지 않았던 송정미 사모님의 초미니 콘서트의 은혜를 함께 하기도 했다. 예배 마치고 회장님이 하나님이 주시는 마음이라시면서 그동안 신우회에서 회원님들이 모아놓은 헌금이 있는데 그것을 나에게 주시고 싶다고 주셨다. 그리고 어제 오신 회원님들이 따로 준비해 놓으신 헌금을 주셨다. 집에 와서 보니 주신 헌금과 함께 이런 글이 적혀 있었다. 위너스 신우회에 모아놓았던 헌금입니다. 하늘나라 확장을 위해 소중한 곳에 사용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아멘. 헌금액은 오백만 원이었다. 그리고 다른 분들이 따로 준비해 주셨던 봉투들을 다 내게 주셨는데 백만 원 헌금하신 분이, 분들이 두 분이나 있으셨고 모두 헌금 다 합하니 삼백십이만 원. 그럼 내가 어제 설교하고 받은 헌금이 얼마인가? 팔백십이만 원이라는 것이다. 내가 신우회 설교 가서 이렇게 큰 헌금을 받아본 적은 처음이다.
아마 내가 어제 아무웨이 신우에 간다고 했더니 많은 분들이 후원금 많이 받게 해달라고 기도를 한 것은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기도 했다. 나는 요즘 케냐의 대학교 만든, 만든다는 기도 제목으로 인하여 약 십 일 만인가 이억의 헌금이 들어왔다고 했다. 덕분에 내게 정기적으로 들어오던 오천 원 계좌 헌금은 줄었다. 흐흐흐. 아마 학교 헌금으로 많이들 보내셔서 그런 것 같다. 그러나 나는 케냐에 내 선교 살림도 계속 해야 하지 않는감요? 그런데 어제 이렇게 생각지 않았던 팔백십이만 원의 헌금이 들어온 것이다. 이 헌금이면 케냐에 사용되어져야 할 선교 헌금에 커다란 도움이 되는 것이다. 나는 이런 것을 경험할 때 하나님의 재정 방법과 하나님의 공급 시간들의 완전함에 대하여 정말 감탄사가 저절로 나온다. 어떻게 또 이렇게 맞추어 주시지? 우리 하나님 정말 대단하시구나. 아니, 이 신우에는 지금까지 모아놓은 오백만 원을 어떻게 나한테 전달하고 싶은 마음이 어제 예배 후에 생겼을까? 그 헌금은 계획되었던 헌금이 아닌 것 같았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인데 이 은혜가 내게 임하라고 누군가는 기도를 했을 것이고 그리고 누군가는 그 기도의 응답의 통로가 되어준 것이다. 그런데 보니 내 강사비는 없는 것 같았다. 흐흐흐흐. 다 선교 헌금이라고 주셨으니 내가 개인 용도로는 아무것도 쓸 수 없으니 말이다. 그러나 강사비 받은들 흐흐 어차피 나 위에 쓰는 것이 없으니 큰 상관은 없는 것 같다. 한국 와서 설교하고 받은 강사비는 이미 다 남주고 없으니 말이다. 헌금과 함께 하늘나라 확장을 위해 소중한 곳에 사용하여 주옵소서. 그 말이 마음에 짠하니 와닿았다. 내가 한 달에 평균 이만 명씩 케냐의 주민들 양식을 줄 때는 재정이 거의 사천만 원이 들어간다. 그래서 어제 아무웨이 신우에서 주신 팔백십이만 원은 모두 식량 헌금으로 사용하려고 한다. 하나님이 보시기에 소중한 곳에 사용되어지는 헌금이라고 나는 믿는다. 아무웨이 위너스 신우의 모든 분들에게 감사드리고 선교에 동역하여 주셨음에 하나님의 축복을 기도드린다. 잠언서 십이 장 삼 절. 사람이 악으로서 굳게 서지 못하거니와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 A man cannot be established through wickedness, but the righteous cannot be uprooted. 의인의 뿌리는 움직이지 아니하느니라. 이 말씀이 마음에 와닿는다. 의인의 정의를 지금 잠언 십이 장 삼 절 말씀은 어떻게 내리고 있는가? 움직이지 않는다는 것이다. 영어로는 uprooted 이라고 나와 있다. 다시 말하면 뽑혀지지 않는다 이런 뜻이 된다. 뿌리는 그럼 어떤 뿌리를 말하는 것일까? 그리스도인이라고 한다면 우리에게 있어서 뿌리는 무엇일까? 우리가 흔들리지 말아야 하는 부분이 어느 부분인가? 내가 의인인가 아닌가 스스로 어떻게 평가할 수 있을까? 나는 그리스도인들이 내려야 하는 뿌리는 바로 하나님의 사랑이라고 생각한다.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믿는 믿음이 바로 뿌리라고 생각한다. 그렇다면 내가 의인인가 아닌가 어떻게 하는가? 어떤 일이 내게 일어나도 하나님의 선하심에 대하여 흔들림이 없는 믿음이 나에게 있어야 한다고 나는 생각한다. 선한 사람은 이 땅에 존재하지 않는다.
하나님 외에는 선한 분이 없다고 성경에 적혀 있으니 말이다. 그러면 하나님이 선하다 함이 선이요, 하나님이 악하다 하면 악함이 되는 것이다. 우리가 생각할 때 착한 일을 하기 때문에 착한 사람이요, 악한 일을 하기 때문에 악한 사람으로 하나님이 판단하시기보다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데 그것을 믿지 못하면 그것은 하나님에게 악이 되는 것이요, 우리가 범죄했다 할지라도 이렇게 범죄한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이 참 좋으신 하나님이라고 믿고 그분이 나를 사랑하신다고 믿는 그 믿음은 하나님에게 의로 여겨지는 것이다. 나는 어떤 일을 만나도 하나님이 선하시고 나를 사랑하고 계신다고 믿는가? 그렇다면 나는 의인의 반열에 있는 것이다. 그리고 그 믿음은 뽑혀지지 않고 흔들리지 않는 뿌리가 되어야 하는 것이다. 주님, 오늘 또 최고의 날입니다. 매일매일이 최고의 날이라서 감사합니다. 나의 행위로는 절대로 의인의 반열에 설 수 없으나 하나님이 나를 사랑한다고 믿는 그 믿음에서 흔들림이 없을 때 나를 의인으로 여겨주시는 하나님께 오늘 또 감사의 제사를 올려드립니다. 주님은 정말 선하신 분이시네요. 어찌 저와 같이 악한 자를 의로운 자로 여겨주시는지요. 감사 감사 감사가 넘치는 새벽입니다. 오늘은 C채널 티비 힐링 토크 프로그램의 전화 인터뷰가 있습니다. 모든 질문을 지혜롭게 잘 대답하고 이 인터뷰를 직접 녹화하는 다음 주 월요일에 오늘 한 인터뷰가 모두 순적하게 잘 진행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또 만남 사역이 있습니다. 만나는 모든 일들과, 이들과의 시간에 하나님이 동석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오늘 또 우리 주님 저를 보시면서 하루 종일 기쁘시면 참 좋겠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출석 부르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어제도 어느 문자 받았는데요. 나의, 나의, 저의 사랑하는 그대여. 이 한마디가 정말 힘이 된다고 그러네요. 안 만들어도 좋다고 그러더라고요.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이것만 백창 한번 해볼까요? 사랑하는 그대여. 아, 오늘 성경 말씀, 아, 우리가 어떤 것에 뿌리를 내려야 되는가에 대한 묵상을 제가 해봤는데요. 사랑하는 그대여, 하나님은 그대를 사랑하십니다. 흔들리면 안 됩니다. 마귀가 암만 와서 참소하고 너 그것 봐라, 하나님이 너 사랑한다는데 그런 일이 왜 생겨, 이렇게 참소하고 우리를 그야말로 어, 고소하기도 하고 뭐 정죄하기도 하고 온갖 나쁜 어, 말들 다 하는 그 마귀들, 그 이유가 뭐겠어요? 우리의 뿌리가 흔들리라는 거죠. 뿌리가 뽑히라는 것이죠. 그 뿌리는 무엇인가? God loves you. God loves you. 하나님이 그대를 사랑한다는 그 믿음의 뿌리를 흔들고자 마귀는 항상 노력하고 있죠. 그러나 그대는 절대로 흔들리면 안 됩니다. 환경이 암만 우리를 어렵게 해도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흔들리면 안 됩니다. 그거는 그대의, 하나님이 그대를 사랑한다는 것은 그대의 믿음의 뿌리가 됩니다. 뿌리, 뿌리. 이 뿌리는 절대로 흔들리면 안 되고 뽑히면 안 된다는 것이죠. 그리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려운 일들을 허락하셔도 성경 말씀에 적신이나 배고픔이나 외로움이나 괴로움이나 어떤 것이라 할지라도 사망이라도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다라고 했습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자가 없다. 그렇다면 우리는 매일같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감사가 있어야 되겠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이 거기에 있어야만 합니다. God loves you. God loves you. 하나님은 그대를 사랑하십니다. 절대로 그 믿음, 절대로 그 믿음, 어, 뿌리 흔들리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하는 그대여, 억만 번 떠들어도 기분이 좋은 말, 사랑하는 그대여, 들으면 들을수록 힘이 되는 말, 사랑하는 그대여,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그대여, 축복합니다. 오늘도 그대의 최고의 날입니다.